8시에 방송을 했는데 바로 청와대에서 대통령실이지 윤석열 대통령이 전광훈 목사님의 말씀을 딱 받으신 거예요. 잘 들어요, 잘 들어요. 아니 내가 그냥 큰 소리 치는 게 아니라니까. 정말 전 목사님이 잠이 안 오시고 오늘 오전에 방송하실 것이다라고 제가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진짜 방송을 하셨어. 전 목사님이 이거를 총지휘를 하기 때문에 잠이 안 오는 거예요, 여러분. 오늘 여기 비상 걸은 것도요, 전쟁 지금 실전에 들어간 거예요, 여러분. 그런데 여기 와서 지금 다른 메시지가 필요 없는 거야. 그래서 저도 설교를 바꿨어요. 오늘 대통령 이 메시지 보고, 자, 지금 바로 떴어요. 바로. 자, 속보. 자, 크게 여러분들 크게 읽어요. 시작. 윤 대통령 반국가 행위 무엇과 관계없이, 진영 관계없이 얼마나 단호히 대응한다. 오늘 그래서 지금 전 목사님 방송 끝나고 그거 다시 또 하나, 그 기사 또 하나 조금 추가되는 거. 자, 다시 또 읽어. 이건 조선일보입니다. 시작. 윤 대통령 국채 흔드는 반국가 행위 단호히 대응해야 한다. 근데 요거보다 더 센 겁니다. 요거보다 더 센 거 마지막. 자, 오늘, 자, 요겁니다. 바로. 우선 이거 읽기 전에 박수 한번 더 쳐. 시작. 와! 이겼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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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전쟁 예배라니까 그러네? 지금 목사님들이고 누구고 소용없어. 나는 총사령관의 그 밑에 나는 여러분들 지휘관입니다. 잘 들어야 돼. 자, 요거 이제 요거 봐. 요거. 지금 금방이라니까. 금방, 그 뭐냐면은 비서관 회의에서 온 거야. 비서관 회의 청와대. 자, 요 밑에 내려봐봐. 그거 조금만 내려봐봐. 수아, 그거 봐봐. 자, 요거 윤 대통령 거기 첫 번째 찍어줘. 시작. 윤 대통령 뭐라고? 그것도 무슨 비서관? 수석 비서관 회의에서 강조했다. 다시 그 위 타이틀 올라가 봐요. 자, 시작. 윤 대통령께서 반국가 행위에, 요거 중요한 거예요. 시작. 정치, 진영 관계없이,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예요. 요거. 아, 그다음 자, 조용히 좀 해봐. 아우. 요게 전 목사님하고 함께 한다는 거거든. 자, 읽어봐. 시작.
국민과 단호히 대응하겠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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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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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